자, 매년 5월이 되면 주식을 팔고 떠나라라는 뉴스 기사가 경제면에 도배를 하다시피 쏟아집니다. 자, 올해는 이런 현상이 또 반복될까요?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는 이 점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댓글과 함께 증시토크 셀인메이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셀인메이 전략이요, 이전부터 미국에서 잘 통했다라는 얘기와 더불어서 우리나라 증시에서 간간히 올라왔던 이슈긴 한데, 2021년 이후 그 분위기가 거의 신념처럼 바뀌었습니다. 왜냐? 2021년 이후부터 해서 우리나라 증시가 하반기에 유독 약한 그러한 모습이 반복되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셀인메이를 각인하는 그러한 분들이 많이 있었고, 그리고 셀인메이 전략을 실제 사용하는 분들도 크게 늘었어요. 자, 그런데요. 그러면 이게 과연 통하는가 해가지고 제가 2011년부터 해서 작년까지 14년간 평균 등락률을 조사를 했더니요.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 상반기 때 평균 2.23% 상승했고요. 하반기 때 0.11% 상승한 수준입니다. 즉, 상반기 때 더 좋은 흐름을 보였죠. 그런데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격차가 더 심했어요. 코스피 시장에 비해서 상반기 상승률이 월등하게 높았고요. 하반기에는 하락, 평균적으로 오히려 하락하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경향성 여러분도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2021년 이후 거의 햇수로 4년 동안 매우 노골적으로 나타났고요. 그리고 그 이전 생각해보면 2013년 이후부터 해서 이러한 현상이 심화되는데, 특히 중소형주들과 코스닥 시장에서는 이러한 경향성이 많이 나타나고 그 어떤 경향성이 매우 짙게 나타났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느냐? 그 부분은요, 2013년이라는 중요한 시점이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제가 자료를 표로는 표현을 해드리지 못하지만 장기간에 걸쳐서 2000년 이후부터 해서 자료를 쭉 보게 되면요, 셀인메이가 통하는 것 같은데 라고 딱 보이는, 상반기 강세, 하반기 약세, 이러한 모습이 나타난 게 2013년 이후부터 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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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갈수록 노골적으로 바뀌어 가게 됩니다. 그 절정이 2021, 22, 23, 24, 22년은 살짝 상대적인 부분이 있긴 했지만 하반기에 증시가 어쨌거나 좋진 않았어요.
자, 이러한 현상. 왜 하필이면 2013년이냐? 그 이전은 어땠느냐? 그 이전엔 좀 혼재됐었고요. 2000년대 같은 경우에는요, 2003에서 2006년엔 오히려 하반기 때 증시가 더 올라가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었고, 2010년, 11년, 12년에도 마찬가지로 3년 연속 하반기 때 증시가 상승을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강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 왜 2013년부터 셀인메이가 노골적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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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졌느냐? 그것은 바로 2013년부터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 2년마다 레벨 다운되면서 그 대상이 늘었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조금 이제 투자금 자금이 크신 분들은 연말이 되면 일단 나 주식 판다, 이러한 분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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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났습니다. 요게 나는 뭐 투자금이 작으니까 뭐 해당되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 영향 없을 거야 라고 하지만 큰 투자자가 저 이슈 때문에 매도한다 그러면 하반기, 특히 연말에 갈수록 개별 종목 단위에서는 난리 난리 나게 됩니다. 특히 거래대금이 작은 소형주에서는요, 하반기에 급락하는 패턴이 2013년 이후부터 해서 자주 나타났고, 반대로 일단 대주주 양도세 이슈가 끝난 상반기 때는 상대적으로 강한 내지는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에 하나 더 가중되었었던 게 있어요. 2021년부터 해서 노골적으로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는 2020년에 금투세가 확정되고 이제 뭐 시행 조만간에 될 것이다, 이렇게 계속 발표를 하다가 이런 분위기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한국 증시 떠날래, 금투세 조만간에 시행한다며 올해 연말까지만 하고 난 떠날래, 뭐 이런 식의 분위기가 나타나면서 금투세를 회피하는 투자자들의 자금 엄청 많았고요. 그때 당시 제가 저것 때문에 좀 국내 투자자 자금 이탈하는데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뭐 그게 뭐 얼마나 영향을 줍니까? 라고 생각하신 분들 많았습니다만 작년에 그 피크를 쳤죠. 왜? 금투세 회피하기 위해서 또는 금투세 아니더라도 한국 증시 질려서 서학개미가 대신 미국 증시로 떠난 그러한 현상이 나타났죠. 결국 매년 하반기에 증시 악재와 더불어서 세금 이슈로 인한 수급 불안정으로 인해서 셀인메이 현상이 강화되는 이러한 현상이 반복됐습니다. 자, 그런데요, 2024년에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금투세가 폐지가 됐죠. 그리고 대주주양도세 10여 년 전 수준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면 2024년에 셀인메이 이거 안 먹혔겠네라고 싶으시겠지만 작년엔 더 노골적이었어요. 더 노골적. 왜 금투세 폐지된데 노골적이었지? 여러분들 기억을 되고봐 보시면요. 금투세 폐지가 언제 됐습니까? 11월. 11월. 아, 진짜 작년 여름부터 해서, 그때, 예, 기억하신 분들 스트레스 쫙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그때 11월에 폐지가 됐죠. 즉, 이게 금투세 이슈로 인한, 예, 어떤 하반기 부담이 계속 살아남아 있었고, 여기에 더해서 뭐가 있었습니까? 12월에는 계엄 사태. 아, 진짜, 예, 진짜 너무너무 합니다. 예. 이런 현상으로 인해서 작년까지는 징크스가, 예, 셀인메이 징크스가 반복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올해는 어떻습니까? 금투세 없죠? 대주주양도세 10년 전으로 완전히 돌아갔죠? 예, 부담이 사라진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셀인메이 현상이 나타날 것이냐? 요 점에 대해서는 저는 아닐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당장 보게 되면 올해 한국 증시 글로벌 증시 대비해서 한국 증시가 강한 모습 보여주는 것도 금투세 이슈 사라지고 대주주양도세 이슈도, 예, 수면 아래로 쫙 사라졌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 증시가 상대적으로 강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6월 3일 대선이 있죠. 지금 현재 우리나라 정국을 보세요. 대통령 없습니다. 예. 예, 할 말 많지만, 예. 대행의 대행의 대행체제죠. 이런 상황이지만 6월 3일이 지나면 대통령이 있는 전국 불안이 사라지는 그러한 상황으로 바뀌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올해는 5월에 주식 팔고 떠나라라는 그런 투자 격언이 꼭 맞을까? 예, 라고 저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이전과 다른 그러한 모습으로 시장이 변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다 한번 쭉 그 월봉 차트로요, 코스피 종합지수를 한번 보세요. 2010년, 11, 12년, 3년 연속 하반기가 상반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좋았고요. 2003년 4, 5, 6, 예, 이때도 하반기가 상반기보다 상대적으로 좋았습니다. 이러한 흐름 여러분들 어떻게 셀인메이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볼 때는 주식시장에 오래 있어서 보아온 저의 입장에서는 2013년부터 한국 증시에서 노골적으로 바뀐 평균값을 촥 끌어올린 세금 이슈. 요게 작년까지 영향을 미쳤지만 이제는 사라졌다라는 점이 눈에 진하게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주말 편히 보내시고요. 그리고 주말 사이에 투자에 대한 고민 있으시다면은 제 머리 위에 전화번호나 또는 그 위에 보시면은 자문 신청하기, 투자 자문 신청하기 카드 있으니까요. 그쪽을 통해서 투자 자문 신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